나 6렙인데? 가버려. 가버리고. 아, 왜 그래? 왜 그래? 와, 이거 말이야 방구야 이거 딜? 뭐야? 미안해. 뭐야 이거? 반피 나가는데? 저런 날목챔을 봤나? 아, 쓰레쉬 안 먹어. 안 먹을게. 태. 이건 먹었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유, 진짜. 그래, 타워나 맞아라. 나쁜 자식. 아이고! 재생의 바람 들 걸 그랬다. 아유, 아파.
겠다고? 어디 한번 해보라지.
안되겠다. 유치아랑 풀 교환. 나이스. 너 밀라고 하면 내가 잡을 건데, 친구야? 나 6렙인데? 가버려. 이거 밀라고 그래.
이젠 나도 모든 걸 경험할 수 있어.
잠만요. 이거 궁 있냐, 너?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미안해. 안 까볼게.
아무리 몇 번이고 부러져도 반드시 해내겠어.
<laughs> 아까 궁을 썼나 본데? 맞다이 할 때. 한 대 치고, 두 대 치고, Q2로 빵, 빵, 빵. 죽일 수 있음. 나 유치아도 돌아가지고. 마침 아무무가 없군. 자, 크찡! 까꿍, 까꿍, 까꿍. 썰어버렸고.
학살 중입니다.
가버령.
앞으로 이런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, 가, 가. 각 좋은데? 그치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Good. 가이지, 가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딜 다 했어. 그치. 그치.
전장의 지배자.
선열. 아이고. 아니, 평타 치지?
제압되었습니다.
정말 예상을 못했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못했어. 쌌싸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버려. 한번 잡아버려.
제압.
나 이거 벽에 막혔나? 뭐지? 안돼! 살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그치. 한입 가능?
공중
가버려. 궁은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휴, 자꾸 죽었네? 가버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만, 잠만. 가이제, 가이제, 가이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거기까지 가는 거 맞아? 가버려. 맞네. 공어 사옵시다. 가 아니라 밑에 막는 게 없네, 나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
도저히 막을
가버리고. 캐리 캐리 캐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. 아, 그냥 벌써 끝내. 캐리 쌉 캐리.
승리!
<laughs>